안녕하세요. 월간 데코 구독자 여러분. 저희는 라이프이즈로맨스 허슬기 실장입니다.
심우창
저희가 월간 데코 6월호에서 만나 뵙게 되었는데요. 라이프이즈로맨스의 이야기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낭만이라는 키워드를 매개로 건축과 공간 디자인부터 조경, 세팅, 브랜딩 디자인, 전반적인 디자인들을 스토리 구상하고 현실로 구현하는 라이프이즈로맨스의 허슬기
심우창 대표입니다.
저희 사무소를 보통 리르라고 많이 불러주시거든요. 그래서 원래 이름은 이제 라이프이즈로맨스로 지었었는데 이름이 좀 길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익숙하지 않으니까 라이프이즈로맨스, 라이프이즈로맨스 하다가 이제 제가 리르라고 앞 글자만 따서 조금 줄임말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리르라는 이름으로도 많이 불러주시고 있고, 지금은 이제 디자인을 기반으로 하는 라이프이즈로맨스랑 시공을 기반으로 하는 종합건설사 오은 아파트먼트 이렇게 두 개로 이루어져 있는 회사입니다.
최초에 저희는 2017년에 창업을 했고요. 그때는 이제 라이프이즈로맨스라는 이름으로 같이 공동 창업을 해서 같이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가 조금 이렇게 운영을 하다 보니까 디자인을 저희가 이제 마음껏 해도 사실 시공을 하고 이런 데에서 되게 많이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함께 시공을 해주실 여러 건설사들을 이렇게 찾아다니면서 하는데 좀 한계를 느껴서 우리가 종합건설사도 같이 이렇게 운영을 하자 이렇게 해서 2021년에 오은 아파트먼트도 함께 창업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허슬기 대표님은 좀 더 디자인에 기반으로 한 라이프이즈로맨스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이제 종합건설사인 오은 아파트먼트 운영을 하면서 같이 이제 리르라는 하나의 회사 안에서 이렇게 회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첫 상업 프로젝트가 이탈리안 레스토랑이거든요. 이름이 이제 스테레오타입 오브 부산이라는 이름인데 거기도 이제 또 이름이 길어가지고 소브라고 많이 불러요. 근데 거기가 저 초등학교 때부터 가장 친했던 친구가 하는 가게예요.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낭만이라는 키워드로 회사를 시작했고 그거에 대한 초석을 좀 쌓을 수 있었던 고마운 프로젝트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는데 되게 규모가 작거든요. 15평 정도 되는 식당이고 어쨌든 되게 적은 예산으로 큰 효과를 냈어야 되는 프로젝트라 저희도 엄청 심혈을 기울였고 친구 쪽에서도 저희를 전적으로 믿고 맡겨줬던 프로젝트인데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건축, 인테리어, 브랜딩, 소품, 식물, 플레이리스트 이렇게 전체적인 걸 다 해주는 회사가 없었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거기서 나는 향이나 아니면은 어떻게 응대를 할 건지, 식기는 어떻게 쓸 건지 이런 것까지 이제 다 세팅을 하다 보니까 뭔가 그 브랜드가 만들어 가고자 하는 방향성을 좀 잘 만들 수 있는 사례가 됐던 것 같고, 그래서 그 사례들을 보시면서 이제 다음 프로젝트들이 조금 이렇게 고맙게도 이어졌던 프로젝트입니다.
방금 사실 말씀드렸던 그 소브라는 프로젝트가 저희 그 프로젝트 중에 되게 알려지지 많이 지금 오래됐기도 했으니까 지금은 네.
저희랑 연차를 같이 하고 있는 엄청 오래된 식당으로 지금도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모르실 것 같기는 한데 그것도 기억에 좀 남는 프로젝트도 이기도 하고요. 저는 사실 가장 기억에 남는다라고 하면 하나를 꼭 집으면 다른 이제 건축주분들께서 많이 서운해하실 거는 같은데 이렇게 소브가 사실 근린생활시설을 이렇게 처음 시작해서 그 근린생활시설 포트폴리오를 많이 가지게 했던 프로젝트였던 것처럼 저희가 요즘엔 스테이 프로젝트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잖아요. 그렇게 스테이를 많이 하게 된 계기가 된 프로젝트가 사유의 숲이라는 프로젝트거든요.
사유의 숲이라는 프로젝트를 의뢰받았을 때가 한창 코로나가 이제 시작되는 시기였어요. 그래서 해외여행 자체가 좀 막혀 있었고 스테이 자체는 많이 생겨나고 있었는데 뭔가 뚜렷한 컨셉을 가지고 하는 곳들은 그때까지는 조금 전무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건축주가 요청했던 거는 사람들이 해외에 나가지 않아도 그 욕구를 좀 충족할 수 있는 충분히 이국적인 공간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요청을 주셨고, 그걸 어떻게 구체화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고민하고 풀어나가야 되는 프로젝트였어요. 이 프로젝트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동남아나 이런 휴양지에서 볼 법한 그런 특징들을 최대한 건축물과 공간에 녹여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흰색의 벽, 단순한 벽에 라탄 소재의 조명이나 지붕들을 얹고 이렇게 좀 파랗게 빛이 이렇게 반사될 수 있는 그런 수영장들을 쓰는데 그걸 나선형으로 풀었었어요. 그래서 건물의 앞뒤가 이렇게 자연이랑 열려 있어서 사람들이 최대한 외부에 접해 있는 느낌이 극대화될 수 있게 했었고, 보통의 집들이 가지는 층고보다 훨씬 높게 저희가 구성을 했거든요. 그래서 2계층 정도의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집이어서 전체적인 규모에 비해서 엄청 넓게 느낄 수 있고 좀 독채 스테이라는 강점을 최대한 극대화할 수 있었던 설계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요소들이 열대 식물이라든지 아니면 곡선이나 라탄이나 이런 직조감이 조금 뚜렷한 아니면 형태감이 뚜렷한 디자인들을 사용했고요. 박공지붕 자체도 사람들이 조금 이국적으로 느끼는 요소 중에 하나이다 보니까 그런 요소들이 조금 잘 들어맞았던 프로젝트라고 생각하고, 이 프로젝트가 가장 기억에 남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프로젝트가 오픈하기도 전에 엄청 엄청 많은 관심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건축주분도 수만 건의 DM을 받았고 저도 똑같이 수만 건의 DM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뭔가 예약하기도 너무 어려웠고 오픈 전부터 좀 이슈가 될 만큼 너무 화제가 돼서 재밌는 경험 중에 하나였죠. 낭만이라는 키워드를 빼면 사실 저의 철학을 이제 설명하기가 어려울 것 같고, 당연히 낭만이라는 키워드가 주요 키워드가 될 것 같은데 조금 두루뭉실하다고 느낄 수 있는 설명이긴 하지만 저희는 결국에는 낭만을 어떻게 표현할 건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뭔가 건물을 짓든 집을 꾸미든 어떠한 공간을 할 때 평생 동안 이어온 꿈이잖아요, 보통은.
건축주들이. 네.
건축주의 입장에서. 그래서 그들이 평생 동안 꿈꿔왔던 공간을 어떻게 구체화하고 실체화할 건지, 근데 거기에 낭만을 어떻게 담아낼 건지가 저희의 가장 주요한 쟁점 중에 하나고, 결국에 저희가 이제 상업 공간 같은 거를 하게 될 때는 건축주의 낭만이랑 사용자의 낭만을 어떻게 잘 우리가 떠올리고 상상해서 만들어낼 건지를 고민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스테이 같은 경우에는 건축주가 생각하시는 공간이 있을 거고, 결국에는 얘가 셀링 포인트를 가져야 고객들이 오고 뭔가 경험하게 되고 공간으로 이어지게 될 텐데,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같이 제안을 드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에 누군가가 방문을 한다면 어떤 포인트를 좋아하게 될까? 아니면 어떤 포인트를 만들어야 사람들이 오게 될까? 이런 부분들을 같이 고민해서 말씀드리는 편이고요.
최근에 일례로 저희가 춘천에 진행 중인 스테이가 하나 있어요. 근데 그 현장에 이제 건축주 분이 오랫동안 이탈리안 셰프로 일하시던 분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인 식당은 아니고 약간 파인 다이닝 같은 그런 공간들을 하시는 분인데 스테이에 오는 손님들한테 파인 다이닝에 버금가는 음식들을 대접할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다.
저희가 제안을 했죠.
아, 그치, 그치, 그치.
네네.
네.
직업이 그러시니까 이렇게 해서 같이 접목시키면은 정말 좋을 것 같다 하고.
이런 것들이 제공되는 공간으로 풀리면 너무 좋을 것 같다.
네. 네.
그런 공간은 없으니까 이렇게 제안을 드렸고 저희 건축이랑 가장 어울리는 요리 구성을 만들어 주셨어요. 되게 특별한 날에 가면 엄청 비싼 파인 다이닝들을 가잖아요. 이렇게 좀 기념하기 위해서 그런 음식에 버금가는 구성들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이게 이제 조식으로 나갈지 석식으로 나갈지 사실 잘 모르겠지만 뭔가 그런 키트들 또 저희랑 같이 구상을 했고 이게 이제 웰컴 음식으로는 어떤 게 나가고 석식 또는 조식으로는 이런 게 나간다까지 이렇게 구상을 할 수 있으니까 이분이 살아오셨던 삶 자체를 다음 인생에 이제 녹여드릴 수 있는 일이 된 거죠.
이제 은퇴를 앞두고 계셔서 그런 것들이 이제 은퇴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이렇게 우울하고 힘든 일이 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새롭게 또 그렇게 자기가 만든 음식을 자기 스테이에 오시는 손님들한테 이렇게 제공해 줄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에 건축주분도 굉장히 행복하게 그 스테이 하는 거를 준비를 했었던 걸로 좀 기억이 돼요. 그 요리사였던 그분한테는 또 새로운 낭만일 수 있거든요. 그렇게 준비하는 것만으로도. 거기에 이제 방문하신 손님들한테도 되게 좋은 기억과 좀 행복한 그런 것들을 많이 심어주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렇게 선배로서 아니면 오래된 이런 업력을 가진 사람으로서 말하기엔 좀 부끄럽고 그냥 조금 더 나이가 많은 언니 오빠로서 얘기를 한다면 본인이 좋아하는 거를 잘 찾을 수 있는 시간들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어요. 특히 디자이너라고 한다면. 이유는 결국 디자이너가 되면 아까 말했듯이 클라이언트의 요청사항 또는 그걸 사용하게 될 사람들의 니즈들을 떠올리면서 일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남들이 어떤 걸 좋아할까 아니면 지금 이 시대에는 어떤 것들이 좋을까를 떠올리게 되는데 그 기저에 내가 좋아하는 게 명확치 않으면 방향성을 갖기가 저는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쨌든 조금 더 어릴 때 아니면 더 많은 걸 경험할 수 있을 때 최대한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많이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그게 여행이 될 수도 있고 책이 될 수도 있고 공간이 될 수도 있고 단순하게 커피를 마시는 행위가 될 수도 있는데 나는 어떤 걸 좋아할까? 이걸 계속 계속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들을 많이 가진다면 분명히 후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